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계명대학교 의과대학에 재학 중인 강사 오준혁이라고 합니다. 다른 학원에서 중학교 3학년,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을 가르쳐봤던 경험이 있고요. 학생들의 눈높이에서 설명이 가능하더라고요. 과학은 외우면 금방 잊어버려요. 개념을 이해하고 연결할 때 과학이 훨씬 더 재밌어집니다. 올겨울에 진행될 라이브 특강에서는 과학 개념의 숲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제가 코칭하는 식으로 강의할 예정입니다. 과학이 머릿속에 잘 안 박힌다거나 아니면 너무 어렵거나 혹은 과학을 잘 이해해보고 싶다 하는 친구들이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. 키출판사 중학교 과학 1-1 교재로 열심히 도와드릴게요. 이번 겨울 저의 코칭으로 아이가 과학을 이해하는 순간을 꼭 경험하게 해주세요.